오늘은 1분마다 지형이 바뀌는 모드를 할 겁니다. 여기 밑에 카운터 보이시죠? 카운트? 여기에 1분을 해주는데 요게 바뀔 때마다 지형이 계속 바뀌어요. 차원이. 그러면 빨리 나무 하나만 캡시다. 1초! 어! 어! 잠깐만. 예? <laughs> 예? 저 오늘 운세 좋은 날? 이게 제가 봤는데 요 엔더월드는 확률이 <laughs> 10%였단 말이죠. 저 지금 10%를 뚫고 엔더월드에 왔는데 어? 여기서 어떻게 살아? 최대한 구석진 데서 1분 동안 살아보죠. 그리고 오늘도 평소와 같이 제가 이걸 하다가 죽으면 그대로 끝입니다. 당연히 목표는 엔더 드래곤을 잡는 겁니다. 제발 정상적인 지형! 어? 웬 지옥? 일단 여기서 제가 캘 수 있는 거는 버섯. 버섯밖에 없어. 빨리 원래 지형으로 보내줘요. 1분 안에 모든 걸 해야 스피드 스피드 하게? 예? 예? 아니, <laughs> 예? 아니 나 확률 조작인가 이거? 아니 10%가 왜 이렇게 잘 떠? 나 나무도 못 캤다니깐 그러네. 아니 여기였어? 엔더 드래곤 있는데도 아니야 심지어? 어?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저 엔더 드래곤 있는 데인 줄 알았는데 거기도 아니었네? 여기 엔더 드래곤 잡아야 먹을 수 있는 데 아닌가요? 어 제발! 어 여긴 어디니? 어 드디어! 지금 빨리 최대한 최대한 빨리 나무를, 제가 본데 이 기본 지역 말고 나무는 절대 못 캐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많이 할 수 있을 만큼 그냥 빨리. 어? 아니 뭐 하세요? 제발 제발. 작업대 무조건 챙겨주고. 16초, 12초, 제발. 1개, 2개, 3개, 4개. 여긴 어디? 여긴 어디? 설마 또 엔더. 제발 일반 지형. 일반 지형 가서 오! 오! 저기 석탄이다. 양을 좀 먼저 잡자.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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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석. 오! 아, 돌곡괭이를 안 만들었네, 내가. 석탄? 뭐 화로 만들 돌도 좀 필요하고요. 고기 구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오, 제발 다음도 일반 지형. 제발. 제발! 아유, 지옥이네. 여기 어디야? 어? 최대한 숨쳐 빨리. 휴, 드디어 살겠네. 아니, 어느새 벌써 20초나 남았네? 최대한 블럭은 좀 캐가죠. 잠깐만. 하마터면 얘네 안 챙겨갈 뻔 까먹고. 휴, 다행이다. 잠깐만! 제발! 여긴 어디? 웬 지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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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죽어서 끝날 뻔했습니다, 이거. 진짜. 와, 겨우 살았는데 저기서 용암이 나올 줄 누가 알았어. 아니, 뭔 또 지옥. 이 친구가 어딘가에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니 이렇게 해가지고 내서서 제발! 제발! 오! 다행이다. 일단 석탄 좀만 캐줄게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바로 닭, 바로 닭, 바로 한 마리, 여기서 두 마리, 한 마리만 더. 어, 됐다. 오?